원래 사실 설교자도 이렇게 말씀을 듣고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님들과 표정으로 또 분위기로 서로 인터랙션을 하면서 사실은 말씀을 어, 나누게 되는데, 본당에 아무도 없이 그냥 뒤에 사역자들이 준비해주는 녹음하고 또 촬영하는 사역자들만 두고 어, 설교를 해야 되는 일들이 사실은 참 적응이 안 되죠. 이제 칠 개월이 되는데 칠 개월이 되어도 매번 할 때마다 마음이 편하거나 익숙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하나 제가 어, 설교할 때마다 평소에 늘 자리에 앉아 계시던 분들, 사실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어, 앉는 자리에 앉으시거든요. 그럼 일 부 예배 때 오셔서 앉으시던 분들의 자리, 이 부 예배, 삼 부 예배 때 오셔서 앉으시던 그 자리의 성도님들을 제가 기억하면서, 내가 평소에 성도님들이 와서 자리를 채우고 예배를 드릴 때 한 분 한 분을 향해서 내가 이런 절실한 마음으로 비록 표현은 못하지만 마음으로라도 그런 사랑과 애정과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내가 예배를 인도했던가, 설교를 했던가, 이런 제 자신을 제가 돌아보게 돼요. 그래서 사실은 여전히 익숙해지진 않지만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소중한지, 저에게 얼마나 소중한지, 그리고 한 분 한 분이 우리 예배를 어떻게 만드셨는지를 설교할 때마다 정말 이렇게 마음으로 느끼고 절실하게 제가 느끼거든요. 그게 저에게는 하나님이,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도전, 그리고 한 성도를 내가 목회자로서 어떻게 바라보도록 하나님이 저에게 도전하시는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 같습니다.